최근 다저스 팬들의 심정은 후백제의 견훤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다저스는 오늘도 졌습니다. 심지어 오늘 패배는 내상이 정말 심각한 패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발이 일찍 교체되면서 열 명의 투수를 탈탈 털어 경기를 한 다저스는 심지어 커쇼가 대타로 출전하기도 했는데요. 연장전에 돌입한 다저스는 십 회 초 저스틴 터너의 적시타로 삼 대 이 리드를 잡습니다. 계속된 일 사 일 이 루에서 커쇼가 대타로 나와 육 구 접전 끝에 삼진을 당한 다저스는 폴락이 이 구 만에 물러나는데요. 폴락은 십 회 말 일 사 일 삼 루에서 루이스 우리아스의 팔십일 미터 짧은 플라이볼에 얼토당토 않는 송구를 던져 동점을 허용합니다. 다저스는 십일 회 초 일 사 일 이 루에서 스미스의 이 타점 이 루타로 다시 오 대 삼을 만드는데요. 십일 회 말 무사 만루에서 등장한 다저스의 마지막 투수 미치 화이트는 콜튼 웡에게 희생플라이를 내주고 히우라를 삼진으로 잡습니다. 그리고 유격수 땅볼을 유도하는데요. 잡을 수 있을 것 같았던 타구를 유격수 코리 시거가 놓치면서 오 대 오 동점을 내줍니다. 그리고 끝내기 안타를 맞는데요. 끝내기 안타의 주인공은 제프 쇼의 아들인 트래비스 쇼였습니다. 트래비스 쇼는 이천일 년 올스타전 때 아버지 그리고 박찬호와 함께 같이 찍은 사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박찬호를 닮은 화이트를 상대로 끝내기 안타를 때려냈습니다. 이로써 밀워키의 삼 일 연속 패한 다저스는 십삼 승 이 패 후 삼 승 십 패, 최근 일곱 경기에서는 일 승 육 패를 기록하게 됐는데요. 날개 없는 추락을 하고 있는 다저스는 마운드에 또 난리가 났습니다. 오늘도 일 회부터 구십구 마일을 던진 더스틴 메이가 이 회 구십사 마일이 찍힌 패스트볼을 던진 후 부상으로 교체된 거였는데요. 메이의 부상 부위는 일단 오른팔로만 발표가 됐습니다. 현재 다저스의 부상자 명단에 있는 선수들을 보면 타자는 코디 벨린저, 잭 맥킨스트리 두 명이고 투수는 조 켈리, 토니 곤솔린, 코리 크네이블, 브루스 더 그라테롤, 데이비 프라이스, 케일럽 퍼거슨, 토미 케이니 일곱 명에 달하고 있는데요. 퍼거슨과 케이니는 올해 복귀가 불가능하고 크네이블은 시즌 막판에 돌아올 수 있으며 그라테롤은 부상 부위가 토미존 수술을 받을 수도 있는 부위입니다. 오늘도 열한 개의 잔루를 남긴 다저스는 각각 세 번씩 출루한 베츠와 베이티를 제외하고 나머지 선수들이 사 안타 십이 삼진에 그쳤습니다. 애틀란타는 내전근 부상에서 돌아온 팀 최고 유망주 크리스티안 파체가 데뷔 첫 홈런을 만루 홈런으로 장식합니다. 파체는 앤드류 존스급 수비가 기대되는 중견수 유망주인데요. 하지만 토론토에는 이마티언을 보여준 일억 오천만 달러의 사나이 조지 스프링어가 있었습니다. 복귀전에서 사 타수 무안타, 어제 삼 타수 일 안타 이 볼넷이었던 스프링어는 삼 회 쓰리볼 노스트라이크에서 들어온 찰리 모튼의 싱커를 받아쳐 투런 홈런, 칠 회 역시 쓰리볼 노스트라이크에서 다시 방망이를 돌려 오 대 오 동점을 만든 솔로 홈런을 때려냅니다.
원래 쓰리볼 타격을 잘 하지 않는 스프링어는 오늘 경기 전까지 쓰리볼 노스트라이크에서 때려낸 홈런이 딱 하나였습니다. 스프링어의 두 번째 홈런은 비거리가 사백칠십 피트, 무려 백사십삼 미터가 나왔는데요. 이는 토론토 역대 사 위 기록에 해당됩니다. 스프링어의 이 홈런 삼 타점으로 오 대 오 동점을 만들고 연장으로 간 토론토는 십 회 말 그리칙의 끝내기 안타로 승리합니다. 애틀란타 브라이언 스니커 감독은 십 회 말 이 사 이 삼 루에서 오늘 사 타수 무안타였으며 올 시즌 득점권에서 십오 타수 일 안타인 캐반 비지오를 걸러 만루를 만들고 득점권에서 이십일 타수 구 안타로 득점권 타율이 사 할 이 푼 구 리인 그리칙을 상대하는 이상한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좌우놀이에 심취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삼 연패를 당한 애틀란타는 올 시즌 연장전 사 전 전패입니다. 이 경기에서 로날드 아쿠냐 주니어는 시즌 구 홈런을 때려냈는데요. 아쿠냐는 제이디 마르티네스와 함께 메이저리그 공동선두가 됐고 넬슨 크루스, 바이런 벅스턴, 오타니 쇼헤이, 리스 호스킨스, 라이언 맥맨이 여덟 개로 다섯 명이 그 뒤를 쫓고 있습니다. 텍사스는 조던 라일스가 또 부진했는데요. 지난 경기 이와 삼분의 이 이닝 십 피안타 칠 실점에 이어 오늘도 사 이닝 육 피안타 오 실점으로 지난 두 경기 평균 자책점이 십육 점 이공이 됐습니다. 텍사스는 아리하라 또한 두 경기에서 사와 삼분의 이 이닝 십 피안타 십일 실점으로 평균 자책점이 이십일 점 이일에 달하고 있는데요. 이에 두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이 이 점 공팔인 양현종이 미네소타 원정 사 연전 때 하루 선발 등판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텍사스는 육 회 터진 윌리 카룬의 역전 결승 투런 홈런에 힘입어 팔 대 육의 역전승을 거뒀는데요. 오늘 경기 전까지 텍사스는 홈에서 평균 이 점 육 득점이었습니다. 오늘도 오 이닝 일 실점으로 활약한 텍사스 불펜은 양현종이 합류한 후 이십팔과 삼분의 일 이닝 삼 실점, 평균 자책점 영 점 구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삼 케이 퍼펙트 세이브를 거두고 육 세이브 노블론 이 점 오사를 기록한 이안 케네디는 다른 팀으로 팔려갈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캔자스시티는 데니 더피의 호투가 오늘도 이어졌는데요. 더피는 칠 회 한 점을 내줘 십팔 이닝 연속 무자책이 중단됐지만 칠 이닝 칠 케이 이 피안타 일 실점 승리를 따내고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 영 점 육공의 대활약을 계속했습니다. 더피의 첫 다섯 경기 영 점 육공은 캔자스시티 선발 투수의 역대 이 위 기록인데요. 일 위는 이천구 년 첫 다섯 경기에서 영 점 오공을 기록한 잭 그레인키로 그레인키는 그해 사이영상을 따냈습니다. 캔자스시티는 베닌텐디 트레이드의 성과가 본격적으로 나기 시작했는데요. 사 타수 삼 안타 이 홈런 이 타점으로 사 년 만이자 통산 네 번째 멀티 홈런에 성공한 베닌텐디는 최근 여덟 경기 성적이 타율 사 할 칠 리, 이 홈런 육 타점 사 볼넷에 달하고 있습니다. 베닌텐디는 타석에서의 접근법에 대해 최근 많은 생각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천십칠 년 전체 일 위 유망주 출신으로 보스턴이 크리스 세일 트레이드 때 보호했지만 타격에서의 성장이 이루어지지 못한 베닌텐디는 사월 십팔일 이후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온 패스트볼에 대해 헛스윙이 제로, 사월 이십육일 이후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온 모든 공에 대해 헛스윙이 제로입니다. 다음 경기가 세인트루이스전인 디그롬은 얼마 전 득점 지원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인터뷰를 했는데요. 디그롬이 부러워할 만한 투수는 세인트루이스 에이스 잭 플레어티입니다. 오늘도 일곱 점을 지원받고 육 이닝 구 케이 삼 실점 승리를 따낸 플레어티가 여섯 경기에서 오 승 무패 삼 점 사일인 반면 디그롬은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이 패 영 점 오일인데요. 플레어티의 득점 지원이 어떤 수준이냐면 등판한 모든 경기에서 다섯 점 이상을 받았으며 세인트루이스는 플레어티가 등판한 여섯 경기에서 육십일 득점을 올리고 그중 마흔아홉 점을 플레어티가 마운드에 있을 때 올렸습니다. 이에 플레어티의 구 이닝당 득점 지원은 평균 십이 점 팔사 점에 이르고 있습니다. 반면 디그롬의 구 이닝당 득점 지원은 생각보다 높은 삼 점 공구 점인데요. 하지만 십삼 점 중 여섯 점을 한 경기에서 받았고 다섯 경기 중 두 경기는 득점 지원이 제로였습니다. 더 재밌는 건 구 이닝당 일 점 이육 점으로 득점 지원 꼴찌 투수가 세인트루이스에 있다는 건데요. 바로 애덤 웨인라이트입니다. 그리고 일 점 구일 점으로 꼴찌에서 세 번째인 투수는 역시 세인트루이스 투수인 카를로스 마르티네스입니다. 컵스는 육 회 니코 호너의 역전 적시타로 신시내티를 삼 대 이로 꺾었는데요. 하지만 팔 회 문제가 일어납니다. 신시내티 투수 아미르 게럿이 앤서니 리조를 삼진으로 잡은 후 심하게 포효를 한 게 발단이었는데요. 리조는 그냥 들어왔지만 하비에르 바에스가 참지 못했고 컵스 선수들이 뛰어나오면서 벤치 클리어링이 일어납니다. 특히 바에스는 게럿에게 손가락 욕을 하면서 우리 팀원을 무시하는 사람이 있다면 누구라도 용서하지 않겠다고 했는데요. 전에 빠던에 대해서 마음껏 해라. 대신 나도 삼진을 잡고 나서 마음껏 즐기겠다고 했던 게럿은 이 년 전 혈혈단신으로 피츠버그 더그아웃에 뛰어가 벤치 클리어링을 벌인 경력이 있습니다. 게럿은 대학 때까지 농구를 했던 선수입니다. 스넬이 오늘도 오 이닝만 던진 샌디에고는 마차도가 일 회 선제 결승 스리런, 프로파가 팔 회 솔로 홈런을 날렸는데요. 김하성은 출전하지 않았습니다. 에인절스는 트라웃, 렌돈, 왈시 삼, 사, 오 번이 구 타점을 합작했는데요. 사 타수 이 안타 일 홈런, 일 볼넷 이 타점인 트라웃은 현재 타율 사 할 이 푼 구 리, 출루율 오 할 이 푼 칠 리, 장타율 영 점 팔공육으로 트라웃의 성적만 보면 역대급 투고 타저가 맞나 싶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베이스볼 큐브 김형준이었습니다.